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 사는 이야기 CNTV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쿄올림픽 소식입니다. 이해하기 힘든 아베내각의 올림픽 추진 소식입니다. 스가 관방장관과 하시모토 올림픽 담당 장관, 그리고 하기우다 문부과학상, 코이케 도쿄 도지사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아베 내각의 올림픽 관련 관료들의 기자회견에서 아베 총리의 완전한 도쿄올림픽 실현을 위해 갈망하는 모습을 절실하게 보여줍니다. G7 정상들의 긴급 화상회의에서 아베 총리가 도쿄올림픽의 완전한 형태로 개최를 바라는 생각을 드러낸 것과 관련하여 스가 장관은 각국 정상의 대회를 연기해야 한다는 의견은 없었다는 것에서 예정대로 개최를 위해 정부로서 착실히 준비를 진행하겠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이와 관련 스가 장관은 각의 후 기자회견에서 정부는 예정대로 대회 개최에 대해서는 IOC나 조직위원회, 도쿄도 사이가 긴밀히 협의를 취하면서 그 준비를 착실히 하여 대회를 개최하겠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스가 장관은 이달 26일부터 시작되는 국내 행사에 대해서 대회 조직위원회보다 26일에 후쿠시마현에서 열리는 그랜드 출발은 예정대로 실시하겠다고 보고를 받고 있다고 거듭 말했습니다. 하시모토 올림픽 담당 장관은 각의 후 기자회견에서 기자들이 아베 총리가 도쿄대회를 완전한 형태로 실현하겠다고 한 것은 예정된 일정으로 개최하고 무관중에서는 없다는 말인가 라는 질문에 물론이다. 완전한 형태는 예정대로 제대로 개최될 수 있도록 준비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국제올림픽위원회에서 확신을 갖고 개최키로 하도록 정부 노력을 한다. 대회에서 출전하는 선수도 여러가지 보도로 망설임이 있다. 그러한 것이 불식되도록 제대로 대처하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기우다 문부과학대신은 각의 후 기자회견에서 완전한 형태라는 것은 무관중에 없이 제대로 된 형태로 제대로 된 선수들이 참여하는 대회를 지향하겠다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지금 단계에서는 연기와 같은 것은 전혀 계획에 넣지 않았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 확대를 극복하고 안전 안심인 대회가 되도록 계속 준비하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도쿄도의 코이케 지사는 아베 총리가 16일 밤 G7 정상들의 긴급 화상회의로 도쿄올림픽과 패럴올림픽의 완전한 개최를 목표로 할 생각을 보인 데 대해서 국제적인 감염 확대라는 과제와 국제경제가 논란 속에서 올림픽 이야기를 아베 총리 대신으로부터 받아주고 국제적인 협조를 얻은 것은 매우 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도쿄도는 IOC 조직위원회 국가와 협력을 취하면서 어떤 형태로 진행될지를 생각하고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준비를 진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베 총리의 도쿄올림픽의 완전한 형태 실현의 첫 단추인 성화수송 예정은 바뀌지 않고 19일 그리스를 출발하고 20일에 미야기현에 도착한다는 것입니다.
조직위원회 무토 사무총장은 도쿄올림픽 성화봉송은 일본 부흥올림픽을 내걸고 있고, 도쿄올림픽의 상징으로 동일본 대지진의 재해지인 후쿠시마현에서 출발, 희망의 길을 잇는다라는 컨셉 아래 전국 47 도, 부, 현을 돌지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출발부터 변경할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 확대로 도쿄대회 조직위원회는 이달 26일 시작되는 올림픽의 국내 성화 봉송 가운데 최초의 후쿠시마, 토치기, 군마의 사면에서는 컨디션이 나쁜 사람의 도로변 응원 자제와 밀집한 상태를 만들지 않도록 하는 등의 대응책을 발표했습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팬데믹을 겪고 있고 세계 경제가 마비되어 가고 있는 상황과 일본의 코로나19를 대처하는 것들의 불신이 커져만 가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세계인의 축제를 개최하려는 의도가 정말 궁금한데요. 아베 내각은 코로나19의 종식을 5월쯤으로 예상하는 것 같습니다. 올림픽으로 세계인의 건강과 세계 경제를 침체의 늪으로 다시 밀어넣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CNTV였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